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안녕하세요, 술엄마입니다. 오늘은요, 황태 무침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밑반찬으로 아주 좋잖아요. 재료는요, 황태 백 그램, 참기름 소주컵으로 한 컵, 소주 맥주컵으로 하나예요. 자, 양념은요, 매실 한 스푼이요, 참기름 한 스푼, 다진 마늘 한 스푼 반, 물엿 두 스푼, 깨소금 하나, 고춧가루 한 스푼, 고추장 두 스푼이요. 청양고추는요, 두 개 이렇게 다져놨습니다. 자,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제일 먼저 있잖아요, 황태는 이렇게 다듬어 놨어요. 이렇게 먹기 좋게 이런 식으로 다듬어 놨는데, 제일 먼저 있죠, 아까 소주 맥주컵으로 하나잖아요. 요 반을 따르세요. 반만 이렇게. 참기름 있죠, 참기름 소주잔으로 한 잔 이렇게 따르세요. 이렇게 해서 말하자면 밑간을 해 놓으시면 됩니다. 이렇게 주물러 주세요. 이렇게 밑간을 하셔가지고 한 십 분 정도 재 놓겠습니다. 자, 불은 좀 약하게 켜셔야 돼요. 약불에다가 제일 먼저 마늘을 넣으세요. 이렇게 마늘 한 스푼 반이요. 고추장 다 넣으세요. 고춧가루도 이렇게. 아까 소주 반잔 있잖아요. 반잔 이렇게 부으세요. 매실도 이렇게 여기서 끓여주세요. 이렇게 물 한 방울도 안 들어갔습니다. 자, 끓기 시작합니다. 이렇게 젓어주세요. 팔팔 끓어야 됩니다. 이렇게 팔팔 끓으면요, 불을 꺼주세요. 한 김 식힐 거예요. 잠깐 놔두세요. 좀 식어야 됩니다. 다 식었어요. 이렇게 팔팔 끓여놨는데 다 식었잖아요. 이 상태에서 무치는 겁니다. 아까 이렇게 십 분 동안 재놓은 황태채 있죠? 이렇게 해서 재놨는데 좀 부드러워졌잖아요. 이런 상태에서 양념을 이렇게 붓는 거예요. 다 부으세요. 이거 백 그램 기준에서 하기 때문에 다 부으셔도 됩니다. 이런 상태에서 있잖아요. 참기름, 참기름 아까 부었잖아요. 그러니까 한 스푼만. 한 스푼, 깨소금도 한 스푼이요. 가장 중요한 거는요, 자, 황태채가 빛나기 위해서는요, 물엿을요, 물엿 두 스푼을 마지막에 이렇게 붓는 거예요. 중간에 붓지 마시고요. 마지막에 다져놓은 청양고추도 이렇게 넣으세요. 이렇게 해서 손으로요, 이렇게 버무리시면 됩니다.
황태채 무침은요, 이렇게 순서만 지키시면 아주 맛있는 황태채 무침이 됩니다. 밑반찬으로 아주 좋잖아요. 완성됐습니다. 맛있겠죠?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술안주 집밥 요리 전문 채널 술엄마입니다. 술엄마를 구독하시고 많은 정보를 얻어가세요.